네, 안녕하세요. 반도체 취업선배입니다. 네, 오늘은 2024년 상반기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지원하신 분들에게 그 서류 합격 여부를 좀 여쭤보고, 그리고 그 어떤 뭐 학교라든지 그 학점이나 어떤 그 경험을 쌓으셨는지에 대한 그 질문을 드렸고, 그 결과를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 설문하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화면은 첫 번째로는 그 학사인지 석사인지 그리고 인턴을 지원하셨는지를 여쭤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서는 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대한 지원 여부를 여쭤봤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사업부 단위로 여쭤봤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사업부가 나눠져 있지 않고 주로 제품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천과 청주에 대해서 여쭤봤습니다. 그리고 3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직무를 지원하셨는지를 이렇게 단답 형태로 질문을 받았고요. 그리고 4번은 어떤 전공을 전공하셨는지, 그리고 5번은 그 졸업하신 대학교 이름을 좀 여쭤봤습니다. 그래서 학사는 어떤 학교를 졸업하셨는지, 그리고 석사는 또 어떤 학교를 졸업하셨는지를 가지고 조사를 좀 했고, 6번은 그 전공학점에 대해서 여쭤봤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교양학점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취업에 큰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전공학점을 여쭤봤습니다. 그리고 7번 같은 경우에는 인턴과 학부연구생 경험이 있는지를 좀 여쭤봐서 그 인턴과 학부연구생 경험이 합격에 영향을 주는지를 좀 확인을 해봤고요. 그리고 여덟 번째는 공정 실습 경험을 통해 가지고 7번과 마찬가지로 그 해당 경험이 취업 그 합격에 연관성이 있는지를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9번 같은 경우에는 영어 자격을 여쭤봤는데 제가 요번에 좀 실수를 한 게 9번 같은 경우에는 객관식으로 만들었어야 됐는데 단답 형태로 만들다 보니까 오픽과 뭐 토익 스피킹에 대한 점수가 좀 중구난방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이거는 좀 표준화시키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10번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서류 합격을 하셨는지 여부와 그리고 하이닉스 서류 합격하셨는지 여부를 해서 뭐 둘 다 합격하셨는지 혹은 뭐 하나만 합격하셨는지 여부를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이 화면을 보시면은 가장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을 좀 먼저 보여드리고자 그 전체 정리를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각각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신입사원이고 학사분들을 정리를 한 거고요. 이쪽은 삼성전자 그리고 요 오른쪽은 하이닉스에 대한 서류 합격 여부입니다. 그래서 X축 같은 경우에는 학교 점수를 제가 150점 만점으로 줄을 세어봤습니다. 원래는 100점 만점으로 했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대학교가 훨씬 많더라고요. 그래서 서울대를 이제는 150점으로 해가지고 인터넷에서 이렇게 떠돌고 있는 제가 봐도 그럴듯해 보이는 그 점수를 가지고 150점 만점부터 쭉 제가 써내려간 거고, Y축 같은 경우에는 전공 학점을 여쭤봤기 때문에 전공 학점에 대한 점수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파란색은 이제는 합격하신 분들에 대한 점수고, 주황색 계열이 이제는 아쉽게도 합격이 안 되신 분들의 점수인데요. 이걸 보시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차이점을 뚜렷이 알 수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첫 번째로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파란색으로도 돼 있는 부분을 보시면 주로 좋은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이 주로 합격을 하시는 경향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학점 같은 경우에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지만, 학점이 저희가 기본적으로 한 3.5 정도, 3.5 정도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좀 3.5 미만이신 분들도 학교가 좋으시면은 일단 하이닉스 서류에는 유리하다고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삼성전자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첫 번째로는 이 학점이 낮은 분들은 좀 합격이 어렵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학점이 최소한 3.5점 정도는 돼야 되는데, 일부 이분은 아마 150점 만점에 150점인 학교일 거라는 생각이 들고, 기본적으로 3.5점 이상은 맞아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삼성전자는 진짜 블라인드 테스트냐라고 물어보시면은 저는 이 데이터만 놓고 보면 삼성은 블라인드 테스트가 맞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쪽 부분에 보시면 제가 이제 좀 말씀드리기 조심스러운 부분이 학교 점수를 가지고 뭐 좋은 학교다 나쁜 학교다 그렇게 좀 구분을 하는 것 같아서, 네, 이 점수의 학교가 어딘지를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뭐 다수 계시는데 저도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네, 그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성전자는 그 서류에서는 네, 블라인드 테스트가 맞아서 학교 이름을 보지는 않는 것 같다. 그렇다면 중요한 게 뭐가 될 것이냐. 제가 뭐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지만 자기소개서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블라인드 테스트고 자기소개서와 그리고 최소한의 학점 정도가 네, 그 삼성전자에 대한 서류 합격 당락의 비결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익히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그 상위 학교에서 합격자가 다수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화면은 삼성전자 사업부를 기준으로 네, 각각을 좀 분류를 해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보는 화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3급 신입 채용을 기준으로 해서 학사분들에 대한 데이터고, 네, 이번에 새로 좀 변동사항이 있었던 제조기술 담당을 지원하신 분들에 대한 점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 차트는 삼성전자, 오른쪽 차트는 하이닉스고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X축은 학교를 순위로 해서 150점 만점의 점수화를 한 부분이고, 네, Y축 같은 경우에는 전공 학점에 대한 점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네, 이쪽을 이렇게 표로 정리를 했고요. 각각에 대한 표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그리고 이제는 합격과 불합격, 그리고 삼성전자에는 지원을 하셨지만 하이닉스에는 지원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네, 그쪽을 좀 분류를 해봤고, 그리고 이제 학점과 학교 점수, 그리고 이제는 인턴과 학부연구생과 공정실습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게 합격에 영향을 줬는지를 좀 분석을 좀 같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네, 전체 42명이 응답을 해주셨고, 네, 삼성전자 합격 같은 경우에는 33명이 합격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조기술 담당에 대한 서류는 조금 좀 쉽지 않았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학점을 이렇게 비교를 해본다라고 하면 삼성 같은 경우에는 학점을 좀 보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게, 이렇게 이 학점이 좀 이렇게 좀 아무래도 좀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잘 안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요쪽 군에서 본다고 하면 학교 점수에 따라서는 이 당락이 좌우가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학교 점수보다는 학점 위주로 좀 결정이 되는 것 같고, 신기하게도 이렇게 요 33분의 합격자분들 중에 많으신 분들, 그러니까 공정 실습 같은 경우에는 30분이나 이렇게 경험이 있으시고, 인턴과 학부연구생도 어느 정도 경험이 충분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이 그 서류 합격에는 어느 정도 영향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하지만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다른 사업부에서는 그렇지는 않아 가지고 꼭 인턴과 학부연구생 그리고 공정실습을 해야만 하냐라는 질문을 저에게 주신다면 아, 그렇지는 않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똑같은 분들이 하이닉스를 지원하신 분들을 다시 한번 좀 추려봐서 요 오른쪽 차트로 표현을 해봤고, 말씀드렸던 것대로 이렇게 좋은 학교를 고등학교 때 열심히 공부를 하셔가지고 가신 분들께서는 아무래도 하이닉스에는 취업이 좀 더 쉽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꼭 그렇지 않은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아, 꼭 내가 학교가 꼭 좋아야지만 합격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제조기술 담당 밑에 직무들이 다양하게 있지만 저희 오픈 카톡방에 계신 분들이 설문을 응해 주신 약 200명 미만 되시는 분들의 직무를 좀 살펴보면 공정 설계와 그리고 공정기술 그리고 이제는 설비기술 정도로 이렇게 구분을 해볼 수가 있는데, 설비기술 분들 같은 경우에는 2명밖에 안 계셔가지고 데이터 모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뭐 신뢰성이 좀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공정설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합격을 하셨지만 이렇게 좀 학점이 조금 안 좋다든지 아니면 학교 점수가 상대적으로 좀 안 좋은 그 학교에서는 대부분 합격하셨지만 불합격하신 케이스가 있고, 공정기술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학점이 높은 편이고 그 일부 그 좋은 학교에서 학점이 낮은 분들이 그 떨어지실 정도로 이렇게 학교 자체를 보고서는 그 당락을 좌우하는 게 아닌 것 같고, 학점을 보고 좌우한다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본다고 하면 내가 이렇게 좀 상대적으로 좀 이렇게 뭐 학벌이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러운데, 학벌이 상대적으로 좀 이렇게 좀 부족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게 자기 성향에 맞춰서 지원을 하셔야 되는 게 맞긴 한데, 합격을 목표로 하신다고 하면 공정 설계보다는 공정 기술에 지원하시는 게 전략적인 접근이 좋지 않겠나라는 말씀을 좀 조심스럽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학사 지원자를 기준으로 메모리 사업부의 데이터를 좀 정리를 해본 부분이고요. 네, 이제 많이 보셔서 익숙하시겠지만 파란색이 이제 합격하신 분들이고 주황색이 이제는 합격이 안 되신 분들인데, 일단 삼성 데이터를 좀 확인을 해보면 제가 이제 삼성이 그 학점 위주로 보고 학교를 안 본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메모리 사업부를 보면 아, 그게 맞나라는 생각이 좀 잠깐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뭐 아무래도 이 합격하신 분들이 제 생각에는 이 학교 자체는 뭐 수준이 그렇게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이 안 되는데, 이렇게 학점 좋으신 분들도 안 되고 이렇게 학점이 좀 상대적으로 안 좋으신 분들이 되기도 하는데, 이거는 자기소개서의 그 차이가 좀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합격률로 따지고 본다고 하면 메모리 사업부 같은 경우에는 그 응답하신 분들이 21분이신데 한 절반 미만으로 합격이 되셨고, 뭐 학점을 비교해 봐도 큰 차이가 없고, 학교 점수를 비교를 해보면 굳이 비교를 해보면은 합격하신 분들에 대한 학교 점수가 좀 높기는 하지만 이렇게 아웃라이어를 제외한다고 놓고 보면 제 생각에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학부 인턴 경험과 뭐 학부연구생, 공정실습 경험자들의 차이를 놓고 보면 이렇게 합격이 안 되신 분들의 경험치가 더 높기 때문에 저 경험들이 꼭 합격에 그 영향을 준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분들이 지원하셨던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좋은 학교를 다니신 분들의 합격률이 상대적으로 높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삼성전자에 합격한 사람이 그럼 하이닉스에 몇 명이 됐고 하이닉스에 합격하신 분들이 삼성전자에 몇 명이 됐는지를 확인을 해본 게 요 화면인데, 반드시 삼성전자에 합격한 사람이 하이닉스에 합격한다는 보장이 없고 하이닉스에 합격한 사람이 삼성전자에 합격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각각이 이제는 회사가 추구하는 인재상이 좀 다르다라는 생각이 들고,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서를 좀 공을 좀 많이 들여가지고 쓰시는 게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메모리 사업부도 직무를 좀 나눠 봤고요. 네, 공정 설계 그리고 이제 평가 및 분석과 회로 설계를 묶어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 공정 기술을 묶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좀 아쉬운 점이 응답하시는 분들이 한 500명 정도만 돼도 분석을 좀 더 잘해서 네, 이렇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응답자가 200명 미만이셔가지고 네, 개인적으로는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공정 설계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학점도 좋고 학교도 좋으신 분들이 이렇게 좀 안 되신 분들도 있는 반면에 평가 및 분석과 이제 회로 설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쪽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제가 오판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네, 좀 직무마다 뭔가 차이점은 확실히 있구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네, 공정 기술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데이터가 많지는 않지만 여기도 네, 학점과 학교가 어느 정도 당락에 영향을 준다라는 생각이 네, 드는 데이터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학사 기준으로 파운드리 사업부고요. 이렇게 설문에 응해주신 분 모두가 공정설계 분들만 응해주셔서 네, 이렇게 파운드리 사업부 같은 경우에는 공정설계라고 따로 명시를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네, 삼성전자 합격과 불합격에 대한 네, 차트를 좀 보시면 이렇게 좀 명확하게 좀 구분이 되는데, 네, 이렇게 좀 학점이 좀 저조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좀 네, 합격이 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네, 마찬가지로 네, 학교에 대한 그런 거는 좀 덜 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네, 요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체 응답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네, 응답자 16명 중에 네, 10분이 합격을 하셨고, 합격하신 분들에 대한 그 평균 학점이 네, 불합격하신 분들보다 약 0.2점 정도가 높았고, 학교 점수를 따지자면은 이렇게 네, 이쪽 라인도 계시기 때문에 네, 아, 이게 블라인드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좀 하게 됐고, 네, 저 앞서 말씀드린 메모리 사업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는 인턴 학부연구생 공정실습이 큰 영향을 안 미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파운드리 사업부 같은 경우에는 좀 영향을 미칠 수도 있나라는 생각을 좀 들었던 게, 네, 이렇게 좀 상대적으로 이렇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요 파운드리 사업부를 지원하신 분들이 하이닉스에 미지원하신 경우가 많아서 좀 여쭤봤는데, 아무래도 파운드리 쪽을 하이닉스가 그 사업을 키파운드리도 있긴 하지만 네, 이 업체가 다르기 때문에 하이닉스는 아예 지원을 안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기 때문에 아, 그런 이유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고, 네, 이렇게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네, 학점과 네, 그 학교 점수가 우수하신 분들이 네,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쉽지 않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좀 해봤습니다. 네, 다음은 학사 시스템 LSI 사업부인데요. 네, 이쪽은 응답자 수가 5분밖에 되지 않아 가지고 네, 이게 이렇다 저렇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네, 그냥 화면으로만 보여드리고 네, 뭐 각자 판단에 맡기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전에 말씀드렸던 거랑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학사 반도체 연구소고요. 반도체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이전까지는 공정 설계라는 직무 이름에 그 8대 공정과 메모리 사업부의 공정 설계의 업무를 하시는 그 직무를 같이 뽑았다고 하면, 네, 올해부터는 반도체 연구소와에서 공정 설계와 공정 기술을 나눠지는 걸로 변경이 됐고, 네, 이건 참 잘한 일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는데, 네, 요번에 응답해 주신 분들의 대부분은 공정 설계 분들이라 이렇게 따로 제가 가로를 네, 표시를 해가지고 이렇게 네, 표시를 했고, 응답자분들 대부분이 그 합격을 하신 그 사업부, 그러니까 연구소인데 아무래도 능력치 자체가 상당히 뛰어나신 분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네, 전체적인 그 학교 이 점수 높고 그리고 학점도 높으신 분들이 지원을 했고, 네, 하이닉스는 또 그분들 중에서도 네, 이렇게 그 좀 이렇게 좀 갈리지 않나, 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응답자 13명 중에서 삼성전자는 12명이 합격을 하셨고, 그 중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그 2명이 미지원을 하셨는데 그 중에 절반 정도가 합격을 하셨기 때문에 성향 자체로 놓고 본다고 하면 반도체 연구소를 지원하시는 분들이 하이닉스에서 뽑고 싶어하는 그 인재상에 가깝지 않나 라는 생각을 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뭐 한 분이라 좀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네, 그 다른 사업부를 놓고 봤을 때도 네, 학교 점수가 상당히 높은 편이고, 그리고 그냥 공정 실습을 경험하신 분들도 대부분 경험을 하셨고, 그리고 인턴과 학부연구생을 경험하신 분들도 네, 또한 뭐 절반 정도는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이전 사업부랑 다르게 하이닉스를 합격하신 5분이 삼성전자는 모두 다 합격하시는 네, 현상이 좀 관찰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은 이렇게 도움이 되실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학사 AVP 사업부입니다. AVP 사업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설문하기 전에 좀 궁금했던 사업부였던 이유가 이전에 2023년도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서류 합격이 많이 되셨다라고 들어서 이번에도 그 현상이 유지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뭐 조사한 결과상으로는 그렇게 좀 쉬운 서류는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이게 저의 추측일런지도 모르겠지만 그 이전에 많이 뽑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일단은 합격을 바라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몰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이 학점 자체가 다른 사업부 대비해 가지고 높지가 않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약간 자신이 없는 분들이 지원을 하셨나? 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네, 이거는 뭐 제 추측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네, 이렇게 좀 그 합격하신 분들과 아닌 분들에 대한 학점은 네, 여전히 좀 경향 차이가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 네, 이렇게 좀 아마 그 서울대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좀 어브노멀한 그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학점에 좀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네, 이렇게 하이닉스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네, 그 좋은 학교를 다니신 분들이 상대적으로 네, 합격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 AVP 사업부를 보면서 이제는 드는 생각이 계속 소신 지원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TO가 좀 유동적으로 바뀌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알 수가 없어서 소신 지원을 해야 되는데 또 한편으로는 TO가 많은 데로 지원을 해야지 아무래도 합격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걸 이해를 못하는 바는 아니지만 그게 그 나한테 맞는 그 직무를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대체 나한테 맞는 직무가 그럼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제가 또 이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참 이게 어려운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게 사람이 좀 다른 얘기지만 자기가 그 손을 들고 지원을 해가지고 하는 일과 뭐 차출이라고 그러죠. 차출을 당해서 하는 일은 그 마인드셋부터가 다르기 때문에 내가 결정을 하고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사람이 좀 더 이렇게 집중도 잘 되고 열심히 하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떠밀려서 지원을 하신다기보다는 내가 진짜 이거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뭐 사업부와 직무에 지원하시는 게 네, 옳으신 선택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다음은 석사 지원하신 분들이고요. 데이터 모수가 적어서 사업부의 구분 없이 전체로 다 정리를 해본 부분이고요. 그래서 좌측은 삼성, 우측은 하이닉스인데, 네, 여기서도 뚜렷이 보이는 현상 자체는 네, 삼성은 일단 학점이다. 하이닉스는 학교다. 근데 그 현상이 석사 지원자들한테도 좀 뚜렷이 보이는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분들의 학사 성적도 제가 좀 취합을 받아봤는데, 이렇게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느끼기는 학사일 때의 성적은 좀 잘 안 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좀 연관되는 현상이 좀 잘 보이지가 않았고, 그리고 이게 뭐 저의 그 뭐 착각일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학사 때는 좀 성적 관리가 약간 좀 부실하신 분들이 이제 석사 가셔가지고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은 점수도 만들고, 네, 좋은 학교도 가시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석사 같은 경우에는 뭐 석사 당시에 있는 학점과 학교가 학사 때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네, 이거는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데이터가 뭐 많지가 않기 때문에 뭐 이렇다 저렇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지만, 네, 말씀드린 부분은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은 인턴이고요. 인턴은 사업부를 전체로 통합을 해가지고 그려봤고, 네, 제 생각에는 이번 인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카톡방에 계신 분들이 우수한 분들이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한편으로는 서류 합격은 대부분 시켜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네, 좋은 학교 그리고 4점대를 유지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뭐 대부분 합격하신 걸 수도 있지만, 네, 아무래도 합격률 자체는 응답하신 분들이 26분이신데 21명이 되셨기 때문에 좀 잘 뽑아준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학사와 석사와 인턴을 구분을 해서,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대한 뭐 사업부라든지 직무를 나눠 가지고 네, 설명을 좀 드렸고요. 한편으로는 그 사람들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궁금한 부분, 삼성전자는 블라인드 테스트인가? 라는 부분과 하이닉스는 학교를 엄청 많이 본다는데 진짜 학교를 보는 게 맞나가 어느 정도는 좀 이번 설문으로 증명이 된 거기 때문에 저는 좀 궁금증이 해결됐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기를 좀 기대하면서, 네, 다음 이제는 그 채용에서도 동일한 설문조사에 다른 변수가 될 만한 인자들을 좀 추가를 해가지고 설문을 좀 더 디테일하게 해서 뭔가 이렇게 도움드릴 수 있을 만한 영상을 좀 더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